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엄청 부었네요 오늘. 진짜 많이 부었다. 어쨌든 저 지금 밥 먹고 왔는데요. 유준이 재우고 오빠한테 바톤 터치하고 저는 오늘 필라테스 가려고 지금 세수랑 양치만 좀 할게요. 제가 배가 지금 좀 들어간 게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갔어요. 이거는 좀 나머지는 살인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임신선이 있거든요. 이렇게 임신선이 있고 늘어난 살. 근데 지금 이렇게 살이 이렇게 누르면 좀 아프단 말이에요. 이게 아마 살이 좀 늘어났다가 갑자기 줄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어쨌든 배는 이렇습니다. <laughs> 오늘 필라테스 가면은 막 험한 운동은 안 하고 그냥 스트레칭? 제가 유준이 안으면서 막 이렇게 안고 어깨 막 이렇게 들고 이래가지고 스트레칭 정도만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거기서 복직근 이렇게 조여주는 호흡법 알려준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가기로 했습니다.
아, 저 지금 나왔는데 간만에 나오니까 완전 좋아요. 집에서 밥 호로록 하고 <laughs> 운동 끝나고 나서 집에 가서 먹태 산책을 제가 좀 시켜야겠어요. 오빠가 엊그저께랑 어저께랑 계속해서 시켜줬는데 제가 지금 좀 나가서 걷고 싶거든요. <laughs> 너무 답답해서 몸이 너무 찌뿌둥한 거예요. 이제 육아하면서 유준이를 이렇게 웅크려지듯이 안고 있으니까 어깨랑 여기랑 다 뭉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허리도 좀 쫙 펴고 싶고 등판도 이렇게 쫙 펴고 싶은데 <laughs> 뭔가 좀 움직이고 싶은데 너무 안고만 있고 이렇게 하니까, 그리고 막 숨죽여 있으니까 제 몸까지 웅크려지는 거 알겠죠? 어쨌든 운동하고 집에 가서 먹태 산책시키고 뭔가 좀 움직이고 집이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어요. 지금 유준이 오고 난 뒤로 정리가 이제 뭐 부분 부분만 하다 보니까 너무 하고 싶으면 미치겠는 거예요. <laughs> 나 원래 이 정도까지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거든요, 제가. 근데 유준이를 보면서 막 움직이고 싶어지는 <laughs> 거죠. 너무 그러고 있으니까. 어쨌든 청소를 좀 힐링을 해봐야겠어요. 집 좀 쾌적하게 하고. 진짜 육아 장난 없어요, 진짜로. 오늘 유준이 새벽 4시에 깨가지고 저한테 넘겨받은 게 제가 6시 반이었거든요. 그때부터 오후 6시, 오후 12시까지 분유만 먹고 나면 이제 울어 제끼는 거예요. 막 겁나 우는 거예요. 왜 이러지 이러면서 좀 찾아보고 이러니까 뭐 영아 산통인가? 그게 배에 가스가 차거나 이러면 애가 엄청 불편해서 운대요. 근데 딱히 방법이 없대요. 영아 산통은 가스가 배출이 되거나 그게 좀 자연스럽게 이제 나중에 100일 정도 이후에 좀 조금씩 괜찮아진다대요. 방법이 없다고 하니까 계속 안고 달래고, 근데 그렇다고 해서 계속 먹이면 안 되거든요. 먹이면 또 배가 또 더부룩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 수유텀은 지켜야 되지. 진짜 그 수유텀 될 때까지 이제 너무 너무 힘든 거죠. 아니나 다를까 유준이가 응가를 누고 속이 좀 편안해졌는지 맘마 먹고 바로 잠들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까지도 자고 있어요. 저도 유준이 잘 때 좀 잤어요. 한 3시간 잤나?
운동 끝. 자몽허니 블랙티 따뜻한 걸로 그란데 사이즈로 하나 주세요. 저 근데 양말 안 신고 가가지고 필라테스 선생님이 <laughs> 양말 안 신고 다닌다고 엄청 뭐라 했어요. <laughs> 산후풍 온다면서 아무데도 나가지 말고 오늘은 복직근 이개 닫는 거 호흡법 배우고 스트레칭하고 한 달 뒤에 오라고 했어요. 아무데도 나가지 말고 그 운동만 하라고 집에서. <laughs> 필라테스 갔다가 일단 씻고 나왔는데 아 진짜 하루하루 너무 정신이 없네요. 아니 제가 이제 출산하고 나서 배는 얼마나 들어갔는지 몸무게는 또 얼마나 빠졌는지 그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몸무게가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. 저는 좀 한 그래도 8kg까지는 기대를 했거든요. 근데 유준이 나오고 한 4kg 빠지고 그 다음에 조리원에서 제가 유축을 좀 열심히 했더니 2kg가 빠졌어요. 2kg 빠지고 집에 와서 한 1, 2kg 정도 빠지나 싶었는데 안 빠지더라고요. 제가 몸무게가 총 6kg 빠져서 지금 58kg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배는 얼마나 들어갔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많은데 배도 많이 안 들어갔어요. 저는 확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게 진짜 서서히 들어가요. 그리고 약간 허리가 살짝 통짜가 됐어요. 제가 필라테스 간 것도 여자들이 이렇게 일자로 복근이 있으면 이게 배가 부풀어 오르면서 이렇게 딱 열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허리도 통짜가 되고 이 흉곽도 벌어지면서 이렇게 이제 일자 통짜 허리가 돼요. 그래가지고 이걸 좀 이제 라인을 좀 되찾는 그런 호흡법을 배우려고 갔던 거였고, 어쨌든 지금 <laughs> 출산한 것도 힘든데 출산 후에 이 회복하는 과정도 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그리고 몸 회복하는 것보다 피부도 지금 보면은 제가 막 잠도 못 자고 그 화장품도 뭐 바른다고 해도 흡수도 제대로 시킬 시간도 없고 막 이렇게 허겁지겁 막 이렇게 바르다 보니까 푸석푸석해지고 이런 주름 같은 것도 좀 깊어진 느낌이 또 있거든요. 되게 이런 것들을 신경을 많이 쓰려고 요즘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엄청 귀차니즘도 심해가지고 집에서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좀 찾아보고 싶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러던 와중에 더마토리에서 짠! 요 프로비타A 레티날 아이패치 제품을 제가 광고로 받았거든요. 요거 진짜 괜찮더라고요. 제가 예전에 잘 사용하고 있는 패드 중에서 더마토리를 소개를 해드린 적 있잖아요. 저자극 더마 브랜드에서 제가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또 일명 붙이는 레티날이래요. 레티날이 뭐냐면 레티놀보다 안정화된 성분인데 저자극으로 탄력이랑 주름 고민에 효과적으로 케어를 해주는 비타민 A 성분이래요. 그리고 레티날이랑 식물 유래 3종 탄력 케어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효과적으로 주름 탄력을 케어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보면은 앰플이 진짜 장난 아니게 들어있거든요. 이렇게 보여요? 흘렀다. 이만큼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거 한 장으로 이마나 미간주름이나 뭐 팔자 같은데 이런 데 발라줘도 충분한 앰플이 들어있습니다. 와, 너무 아까운데 방금 흘린 거. 이 아이 패치가 이렇게 하이드로겔 타입으로 된 제품이거든요. 만져보면 엄청 탱글탱글하면서도 도톰해요. 또 이게 레티날 앰플을 가득 머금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지 피부에 닿을 때 완전 쫀쫀하면서 영양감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이 아이 패치가 동양인 얼굴 골격에 맞게 만들었대요. 제 얼굴 곡률에 맞게 이렇게 피부에 착 밀착이 되죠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렇게 눈가 주변 케어가 가능하게끔 면적이 넓더라고요. 밀착력 괜찮죠? 제가 막 이렇게 움직여도 떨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요즘에는 뭐 피부 케어할 이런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이거 붙이고 뭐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되게 뭔가 엄청 쫀쫀해지고 탄탄해 보인다. 진짜 광나는 거 보이세요? 이렇게 남은 거는 이런 식으로 두드려가지고 흡수시켜주면 돼요. 그리고 이 패치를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붙이고 있잖아요. 그러면 레티날 성분이 이렇게 흡수가 되거든요. 그러면 이 패치가 이렇게 얇아져요. 이렇게만 비교해봐도 이게 되게 두껍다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? 이게 앰플이 엄청 많이 묻어있어서 그래요. 확실히 관리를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다르다는 <laughs> 거를 제가 이걸 2주 동안 사용을 해보고 느꼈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관리를 좀 열심히 해보려고요. 오빠는 지금 먹태 산책시키러 나갔고요. 유준이 자는 거 확인하고 젖병이랑 이런 거 좀 정리해 놓으려고요. 요즘에 유준이 배앓이가 좀 심해져가지고 조리원에서 사용하던 거 그린맘 거라고 있거든요. 그거를 한번 사봤어요. 이걸로 한번 줘볼게요. 다른 거 이제 배앓이 방지하는 젖병이 많긴 한데 일단 조리원에서 유준이가 잘 먹었던 젖병이기 때문에 저걸로 한번 사용을 해보고 또 안 맞으면 바꿔보려고요. 유준이는 여기 밑에서 잘 자고 있고요. 저는 지금 유준이 빨래를 접을 거예요. 유준이 깨려면 1시간 정도 남았거든요. 애기 옷은 택이 밖에 있으니까 좀 헷갈려요. 유준이 깨가지고 황급히 맘마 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뭘 벌써 트림하는겨? 유준이 열 한번 재보자. 36.5도. 유준이 열은 하루에 한 2번씩 재고 있어요. 애기들은 열이 많이 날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재고 수시로 또 한 번씩 잴 때도 있거든요.
약간 뭐 귀여운 그 나무늘보 같지 않아요? 애기 나무늘보? 유준이가 트림하기 직전에 하는 그 리액션이 있거든요. 엄청 괴로워해요. 막 이러다 갑자기 걱 <laughs> 트림 올라올 걸 아는지 항상 그렇게 하더라고요. 원래 유준이가 이쯤 되면 일어나야 되거든요. 밥 먹고 나면 눈 말똥말똥하게 떠 있다가 또 울고 그거를 지금부터 새벽 4시까지 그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오전부터 그랬다고 했잖아요. 제가 아까 필라테스 갈 때 그렇게 하니까 지금 자고 있는 것 같아요. 차라리 이게 나아요, 진짜. 낮에 깨 있는 게. 지금 이러고 자고 있습니다. 유준아, 계속 자자. 푹 자.
해주 파스타를 해줄 건데요. 재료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늘이랑 표고버섯, 베이컨 썰어놨고요. 새우까지. 소스는 요걸 쓸 겁니다. 폰타나. 너무 많은가? 제가 양식은 잘 안 해봐가지고 잘 못하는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아니 저번에 그 봉골레 파스타 했을 때는 면을 너무 적게 해가지고 이번에 좀 많이 했더니 너무 많네 또. <laughs> 여보 다 먹어야 된다 이거. 완성. 이거 끝이 아닙니다. 하나 더 있어요. 어때? 그때 했던 봉골레랑 이거랑 뭐가 더 맛있어?
이게 더 맛있네.
당연하지. 이거는 <laughs> 소스가 <laughs> 파스타 쉽네. 여보도 할 수 있다.
당연하지. 소스만 부으면 되는데.
말이 좀 심하시네. 지금 밥 먹다가 둘 다 황급하게 뛰어들어갔다 왔어요. 유준이를 여기다가 눕혔습니다. 살짝 개워낸 것 같아가지고 역류방지 쿠션에다가 여기 허리 안 다치게 수건 다리에 받쳐가지고 눕혀놨습니다. 요 한라봉을 LIJULIKE 구독자님이 그 제주도에서 한라봉 농장 하신대요.
보내주신 분도 8개월 차 임산부님이시래. 그래서 우리 그거 유튜브 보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대. 근데 누가 센스 없게 송장을 버려가지고요. 어디 한라봉인지는 모르겠네요. 맛있으면 저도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누군가가 센스 없게 버려가지고 한라봉 보내주신 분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. 왜냐면 제가 요즘 천혜향이랑 한라봉, 뭐 딸기 이런 과일을 진짜 많이 먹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마침 천혜향을 다 먹어가는데 이 한라봉이 온 거야. 약간 나에게 밤비 같은. 근데 누가 송장을 버려버렸네.
아니 그 산더미 해가지고 분리수거 내가 저기 가가지고 분리수거 하고 왔는데 미리 얘기를 해주시던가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유 아주 실하네 그냥.
어?
이렇게 좀만 기다려. 엄마 이거 다 먹고 줄게. 이렇게 한라봉이나 이런 거 까면은 손톱 사이에 향이나 이런 거 될까봐 준이 만져야 되잖아요.
쟤 또 어디 가냐? 야,
그래서 장갑 끼고 하고 있어요. 모태야, 아이고 맛있어. 아, 모태는 얼마나 맛있을까 지금.
다 먹은 거야 이거?
나 한라봉 한 번, 나 한 두 개씩 먹는다 원래.
와.
배가 진짜 커졌지. 딸기도 거의 한 통씩 먹었거든요 최근에. 원래 한라봉 하나 먹으면 배가 터질 것 같았는데 지금은 배가 엄청 커져가지고 한라봉 두 개씩 먹어요. 머리카락 진짜 많이 빠져. 아니 원래 출산하고 3개월 뒤쯤부터 빠져야 되는데 나는 바로 호르몬이 돌아왔는가 모르겠는데
아니, 3개월 뒤쯤부터 더 많이 빠진다는 거지?
이러다가 진짜 머리카락이 다 없어지나 싶을 정도로 빠지던데.
자꾸 역류를 해가지고 눕혀서 재울 수가 없네. 요즘에 볼 터지겠다 요즘에. 응?
저희는 뭘 하고 있는 거죠? 제 지금 한라봉 찾아 산말리. 이 집에 식기세척기가 있더라고요. 엄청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식기세척기에 밥솥은 넣으면 안 좋대요. 밥솥 이게 코팅된 게 뭐 빨리 벗겨진다나? 그래서 밥솥은 항상 따로 씻고 있어요. 식세기 쓰니까 편하긴 <laughs> 진짜 편해요. 근데 단점은 식세기 안에 몇 개 안 들어가더라고요. 많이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조금 자주 써야 하는 게 좀 그게 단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도마도 직접 씻고 있어요. 음식물이 이제 칼집에 배일 수도 있어가지고 직접 이렇게 완전 뽀독뽀독 씻어주고 있어요.
어이구 울지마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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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노. 또 시작됐네요. 아, 이제 밥 먹고 토하면 안 되는데.
아니 자꾸 토해가지고 역류해가지고 아, 밥 배앓이 하는 거야 배앓이.
유준아, 이제 지금 배 아파서 우는 것 같아. 오빠.
이렇게 새벽마다 이렇게 땡깡을 부릴까? 잠도 안 자고. 아유, 5분을 못 가네.
저 일단 좀 씻고 나왔어요. 머리를 말릴 때 동안에 레티날 아이패치를 눈에 좀 붙이고 있어야겠어요. 이게 쿨링 효과도 있다 보니까 눈가 주변에 붓기 케어에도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. 요즘에 잠을 못 자서 너무 많이 부어있어. 짬날 때라도 좀 케어를 해줘야 되지. 너무 안 하니까 <laughs> 눈이 띵띵 불어가지고. 아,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우리 주디바 여러분들도 요거를 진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가지고 프로모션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올리브영에서 5월 1일부터 5월 18일까지 36% 할인된 가격으로 13,000원대 구매가 가능하거든요. 요거 아이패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. 진짜 이거 좀 오랫동안 사용을 하면 되게 많이 좋아지더라고요.
아, 근데 사실 제가 머리 말리면서 생각한 게 이 긴 머리를 말리는 게 뭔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왠지 알아요? 전 또 다시 머리를 올려 묶어야 되거든요. 아, 언제쯤 긴 머리를 예쁘게 다시 그냥 이렇게 풀고 다닐 수 있을까? 원래도 뭐 머리를 잘 한 건 아니지만 맨날 이렇게 또 올리고 다니니까 좀 그렇긴 하네요. 유준이가 빨리 커야 될 텐데. 졸려? 유준, 트림 한 번만 더 할까? 트림 한 번만 더 할까? 오. 오! 아이고. 아이고, 유준아. 엄마가 너무 세게 쳤나? 아이고, 진짜. 왜 자꾸 먹으면은? 유준이 양이 많나? 응? 엄마 두드리지 않을게, 이제. 방귀를 껴보세요. 방귀를 뿡 하고 껴볼까? 끼기 싫어? 잠 오는구나. 자자. 아, 너무 피곤하다. 너가 얼른 자야지 엄마 잘 수 있어. 유준. 한번 자볼까? 한번 자볼까? 자볼까? 어? 방귀 꼈네? 한 번 더 낄까? 어? <laughs> 유준아! 이야, 잘한다, 잘한다. 아이고, 너 진짜 큰일이다, 유준아. 분유를 먹으면 자주 이렇게 개운해요. 아이고, 딱지. 아이고, 놀랬어. 응? 어? 어, 그 와중에 방귀는 계속 끼네? 응? 그래, 방귀 계속 껴. 딸꾹질을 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멈출 때까지 기다려주는 수밖에 없고, 한 번씩 유준이 좀 급하게 먹으면 딸꾹질을 하더라고요. 제가 딸꾹질을 하는 게 너무 걱정돼가지고 유튜브를 좀 찾아보니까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아기들이 딸꾹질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는 불편해 보일지 몰라도 아기들은 엄마 뱃속에서 너무나도 자주 해왔던 그런 딸꾹질이라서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대요. 그리고 멈출 때까지 기다리고, 괜히 멈추려고 뭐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쓰다가 아기한테 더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해서 유준이가 딸꾹질은 멈출 때까지 기다리라고 했는데 멈췄네. 신생아들은 개워내는 게 너무 당연하다고는 하는데 나 너무 개워내니까 방귀라도 잘 끼면 다행이다. 유준아. 유준아 안 잘 거야? <laughs> 아, 귀여워. 나 너무 피곤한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계속 보게 되네. 너 혹시 똥 싸니? 응가? 어, 힘내, 힘내. 엄마 응원해줄게. 그치, 그치. 그치. 이야, 표정. 어, 그래. 잘 거야? 낮에 자고 저녁에 또 안 잘 거지. 안녕하세요, 이모들. 잠 오는데 왜 안 자는 거야? 응? 응? 유준아? 요즘 뭔가 피곤한데.